저는 실제로 좀 깊이 우리 회장님이 문 앞에까지 여러분을 좀 인도하신 걸로 알고 저는 그 문을 좀 열고 들어가서 제가 실제 하고 있는 경험을 좀 여러분하고 나눴으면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업 어떠세요? 여러분의 가정생활 어떠세요? 이민생활은 어떠세요? 결혼생활은 어떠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회사는 construction 회사고요. 저희는 일리노이 그러니까 DOT 아까 말씀드린 교통국의 DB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State MV, 그리고 저희 현재는 저희가 County MV apply 상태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 local city나 정부의 MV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그 추정범 사장님이라고 들어보신 분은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분은 이제 메릴랜드에서 8A를 가지고 계시고 연 매출 2천만 달러, 그 다음에 현재 5개 계열사 대표이시고, 이분이 이제 그 시작하신 비즈니스는 식당 사업을 하신 분이세요. 근데 이분이 이제 그 8A를 가지고 연방 정부 그 군의 식당을 입찰을 받아서 시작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그 모든 상무부나 연방정부, 군대, 학교 이런 군의 식당도 정부 조달 사업의 일부로 이분이 성공하신 분입니다. 네, 여기는 이제 우리 이 회장님이 전부 설명을 하셨고, 그 set aside 프로그램에 대해서 하셨고, 여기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benefit에 관한 건 제가 좀 한 가지 여기 짚고 넘어가면, 여러분이 이제 그 certification을 가지게 되시면 좋은 점이 여러분이 이제 마케팅 하시는데 유리한 점이 있으시고 네트워킹을 하시는데 여러 가지 혜택이 있으십니다. 네트워킹을 하신다는 의미는 앞으로 이제 저희도 지금 하고 있지만은 저 prime contractor하고 그다음 다른 MB, 그러니까 다른 minority하고 여러분이 네트워킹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으시고, 각종 이벤트, 에이전트, federal이나 state, local 이런 데서 주최하는 각종 이벤트에 여러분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종류, certification 종류에 여기에 빠진 아까 빠진 건 여기 마지막 것은 gay, lesbian, bisexual, 그다음에 transgender, own business 말씀하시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포션에는 퍼센테이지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여러분이 이렇게 이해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product하고 서비스가 있는데 product은 37%, 서비스로는 63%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여기 각종 구매하는 potential customer들을 말씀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금 이 부분은 여러분이 정부에서 구매를 할 때 우리가 구매 방법에 있어서는 bidding 하는 방법하고 negotiation이 있는데, 그 bidding하는 방법은 여러분이 이제 공식적으로 어느 advertise를 해서 bidding에 우리가 참여할 수가 있는데, 그 bidding에서 award를 하는 방법은 가격이 제일 낮은 lowest bidder를 이 사람들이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negotiation에는 RFP, RFQ, 근데 RFP는 이제 proposal, request for proposal, 그 다음에 RFQ는 quotation. 그쪽에서 이제 구매를 하는 쪽에서 저희에게 이제 proposal을 요구할 때도 있고 quotation을 보내서 specification을 저희한테 이제 보내죠. 그러면 저희가 그 specification을 보고 가격을 그 제품에 대한 가격이나 저희 실제 예로 드리면은 CHA, 아까 거기 의장님이 언급하신 CH 시카고 Housing Authority에서 저희에게 요청을 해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는 이제 construction 쪽이기 때문에 water tank를 예를 들어서 한 100대를 저희 가격을 주시오. 그러면은 저희가 그 스펙의 가격을 제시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가격을 흥정을 해서 그쪽에 저희한테 이제 구매를 하게 되는 방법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잠깐 얘기했는데 그 밑에 이제 그 타입, 구매 타입에서는 micro purchase가 있고, 그 micro purchase 아까 언급하신 것처럼 supply 하시는 분은 이제 3,000불 밑에는 bidding 없이, 그 다음에 서비스 분야는 2,500불, 그 다음에 construction 쪽에는 저희 쪽에는 2,000불 정도.
여기에는 bidding이 없습니다. 그리고 competition이 없고 그래서 보통 그쪽 구매하는 쪽에서 credit card를 결제해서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두 번째로는 3,000불에서 10,000불까지도 여러분한테 이제 이메일이나 팩스를 통해서 구매를 하겠다고 오는 방법. 이제 25,000불까지도 가능하고, 그다음에 이제 large contract은 이제 10만 불 이상, 아까 말씀한 25,000불 이상 들 경우에는 여러분한테 이제 bidding에 와서 bidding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여기 여러분이 이제 여기 아까 NAICS code라고 했는데 그걸 통해서 이 카테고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정부에서 사는 모든 어떤 거의 대부분 anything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certification을 그러면 어떻게 받느냐? 이제 보통 여섯 가지 절차가 있는데 여러분이 이제 그 처음 1번은 준비 스스로 이제 자기가 qualify 되는지 한번 아까 qualification을 한번 검토를 해 보셔야 되고 그래서 이제 그 두 번째로는 submit을 하게 되면은 committee에서 이제 그 certification committee에서 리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그 다음에는 이제 아까 말씀한 것처럼 on-site review 직접 나와서 회사를 감사하고 인터뷰도 하고 이제 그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board approval이 되면 여러분한테 이제 certification을 주는데 저희 같은 경우도 처음에 대행을 시켰어요. 대행을 시켰는데 이제 1,000불을 주고 대행을 시켰는데 한 6개월이 보통 이게 3개월 되면 이제 저희가 certification이 나온다고 이렇게 들었는데 한 6개월이 지났는데도 안 되고 한 1년, 그러니까 한 7, 8개월 돼서 이제 저희가 알아보니까 저희는 이제 그 state에 계속 이제 전화를 해봤죠. 그러니까 그쪽에서 저희 받지는 않았대요. 그래서 기다렸는데도. 그래서 이제 나중에 알아보니까 이제 다른 주, 그 제대로 보낼 곳에 안 보내서 그 대행하시는 분의 실수로 저희가 이제 결국은 저희가 그 서류를 도로 가져다가 직접 저희가 신청을 해서 이제 받게 됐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애로사항이 좀 있었고 그래서 여러분도 대행하시는 분을 제대로 잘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여러분이 하셔도 되는데 상당히 어렵죠. 이 서류 제대로 다 작성하시기가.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on-site에 꼭 이게 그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감사를 하기 때문에 꼭 apply 하시는 분이 꼭 풀타임으로 근무를 하셔야 된다는 거고. 그래서 이제 지금 이 certification을 받게 되시면 이제 다 끝나느냐, 이제 그게 저희도 아니더라고요. 저희도 이제 받고 나서 처음에는 이제 뭘 할지 몰라서 상당히 좀 당황을 하고 좀 헤맸는데, 여러분이 이제 그 중요한 부분이 certification을 받으시면 그 각종 그 여러 곳에 register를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register 하는 부분은 그 Central Contract Registration CCR 그 데이터베이스에 꼭 등록을 하셔야 되고, 또 각종 여러분이 이제 그 물론 local이나 city, 그 다음에 state, 그 다음에 아무튼 여러분이 이제 노력을 하셔야 돼요. 이 부분부터는. 그리고 시간을 많이 투자하셔야 되고, 그래서 이제 저희도 마찬가지로 저희도 직원들하고 같이 이제 뭐 수도 없이 지금 기록을 하면서 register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그쪽에서 이 구매를 한다든지 아니면 저희 construction이기 때문에 bidding이 이제 이메일로 오기도 하고 연락 이제 오는데, 그러면 이제 저희가 참여도 하고 그 bidding을 그쪽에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까 8A도 그 등록을 하실 때 이 여러 register를 꼭 하시고 난 후에 8A를 신청하셔야 돼요. 특히 이제 그 CCR이나 SBA profile 이런 데다 등록을 하시고 나서 8A에 등록을 하셔야 된다는 건 좀 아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8A는 기간이 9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8A를 신청하셔서 잘못하면 시간을 많이 낭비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MB를 먼저 등록하셔서 좀 연습을 좀 하시고 8A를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적으로 저희가 이제 bid을 Bidding을 이제 그 opportunity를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각종 이제 이런 사이트, 이제 일부분인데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직접 bidding을 다운로드 받아서 bidding에 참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꼭 bidding에 참여하실 때 꼭 MB나 우리 그 set aside certification을 가지고 계신 분이 아니더라도 참여는 하실 수 있는데 advantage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무튼 이 사이트가 여러분이 이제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prime contract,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조달하는 그 분야가 이제 government가 있고 private sector가 있는데 private sector들이 주로 이제 prime vendor죠. 보면 뭐 큰 회사들 Fortune 뭐 1000 아니면 500에 들어있는 기업들, 쉽게 얘기하면 이제 보잉, 월그린이나 뭐 큰 월마트랄지 샘스 이런 그 대략 웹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내가 MB고 그 small 만약에 woman business면 이제 그 타입을 제가 등록을 일일이 다 하셔야 돼요. 그러면 그 큰 prime contractor들이 그 prime vendor contractor들도 꼭 portion을 여러분 저기 그 total gross에서 예를 들어서 아까 퍼센테이지로 MB의 20 뭐 10%, WB의 5%, 뭐 VA의 5% 이런 식으로 꼭 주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 prime vendor들이 그 MB에 contact을 해서 같이 이렇게 일을 할 수가 있고, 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큰 공사는 저희가 참여는 하고 싶지만 뭐 여러 조건이 안 되기 때문에 bidding에 참여는 해요. 참여하는 이유는 거기에 이제 그 같이 미팅에 가면 prime contractor들이 다 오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subcontractor로 들어가기 위해서 그 prime contractor들하고 네트워킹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들하고 relationship을 가지면 그 사람들 꼭 줘야 되는 어떤 포지션 때문에 저희가 그 qualify는 안, 좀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더라도 같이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꼭 그 참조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혹시 이제 주의하실 건 prime contractor들이 여러분한테 연락을 하셔서 같이 일을 해보자 할 때도 여러분도 그 prime contractor들을 또 스크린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왜냐하면 이제 중요한 부분이 돈을 잘 줘야 되니까 돈을 잘 준 history가 있는지 아니면 돈을 잘 안 주는지 그런 것도 검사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적으로 이 보면 이제 여러분이 여기에 참 성공적으로 잘 하시려면 그 relationship을 미리미리 잘 네트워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target the right customer 그 잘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마케팅 하실 때는 여러분이 이제 미리 준비하셔야 될 게 있는데 가끔 outreach라고 이제 큰 회사들 이제 모아놓고 적은 이제 subcontractor들이 나가서 이제 프레젠테이션 할 때도 있어요. 근데 프레젠테이션 하고 할 때 여러분이 이제 그 회사에 관한 여러 statement를 잘 만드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웹사이트가 없으시면 웹사이트를 잘 만드셔서 여러분의 회사가 정부 조달 사업을 하신다는 그런 statement를 잘 만드시고 하시면은 이제 그게 유용하게 써먹을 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이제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네트워크는 각 이벤트에 잘 열심히 쫓아다니셔야 되고 부지런하시면 기회는 얼마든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그 bidding 하시는 좀 방법을 좀 말씀드리면 이제 저희도 이제 bidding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는 잘 모르니까 bidding에 많이 쫓아다녔어요. 각종 그 bidding에. 근데 이제 가봐서 이제 그 분위기도 파악을 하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기 위해서 bidding을 많이 쫓아다니다 보니까 아, 어떻게 마케팅을 해야 되겠다. 그다음에 이제 어떻게 bidding을 해야 되겠고 어떤 가격에 이제 감이 좀씩 오더라고요. 이제 처음에는 뭐 이렇게 잘 몰랐는데 그래서 그 bidding에 이제 가실 때 종류가 있어요. 다른 것은 이제 mandatory 꼭 참여를 하셔야 돼. 그래서 어떤 bidding 이제 저희가 가보면 저희에 관련 없는 분야가 있어도 이제 참여를 해보면은 mandatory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다른 오시지 않은 분은 나중에 알아도 참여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 다 참여를 한 다음에 저희 분야는 아니지만 그쪽 분야의 회사하고 contact을 해서 joint venture식으로 같이 이제 bidding을 참여하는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그 미팅에 가실 때는 1분도 늦으시면 안 돼요. Mandatory 이 그 city나 이 어떤 특별히 시카고 bidding에 가실 때는 늦으시면은 못 들어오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미리미리 가셔서 시간을 잘 지키셔야 되고, 그 다음에 submit을 하실 때도 항상 시간이 그 due date 정해져 있기 때문에 좀 더 on time에 꼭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bond, bid bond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제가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다른 분야는 근데 어떤 구매에 있어서도 실제적으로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여러분이 그 bid bond 문제도 왜냐하면 이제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일을 할 때 꼭 그 performance나 payment bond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해야 저희가 bidding에 참여도 하고 공사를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책임을 못, 좀 일을 잘 못할 경우에는 그쪽 오너가 job을 도로 가져갑니다. 그러면은 가져갈 경우에 이제 insurance company에서 그 손해 가는 모든 돈을 전부 그쪽에 다 도로 pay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이제 그 insurance company에서 저희한테 이제 chargeback이 들어오는 거죠. 그러면 저희가 이제 그게 금액이 크다 보면 이제 적은 회사들은 이제 뭐 bankrupt 비즈니스를 접어야죠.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준비하시고, 근데 처음에는 여러분이 credit이 history나 credit이 없다 보면은 아주 적은 소액부터 시작하시고, 저희도 처음에는 좀 적었는데 저희는 이제 그래도 조금 좋아져서 지금은 이제 1 million까지 bond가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이제 reference가 물론 이제 제가 참여를 하면은 그쪽에서 거꾸로 또 물어보는 것들이 그러면 그 한 경험들, 그 reference가 있느냐 물어보거든요. 근데 이제 특히 그건 일반적인 거고, 여러분이 이제 certification 가지고 계시면 그게 도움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reference 크게 많이 없더라도 MB나 이쪽 set aside 쪽이기 때문에 플러스를 가산점을 더 주는 거예요. 그 참여하실 수 있도록. 이게 도움 좀 advantage를 많이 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꼭 여러 가지 준비를 미리미리 하시면서 공부를 좀 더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bidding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어떤 경우에는 저희 회사만 참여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무도 안 온 거죠, 이제 bidding에. 그래서 실제적으로 저희가 지금 contract을 한 경우도 있는데, 라스코 지금 이제 물론 이제 공사는 아직 안 들어갔지만 이제 저희가 award를 받았는데 저희도 거기는 혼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혼자일 경우에는 당연히 profit이 많아지는 거죠. 왜냐하면 물론 이제 막 터무니없이 할 수는 없지만은 경쟁 우리 bidding에서 이 가격을 낮춰 넣는 것보다는 혼자 하다 보니까 아무도 안 온 거죠. 그러면 이제 저희가 가격을 이제 좀 더 높게 제시를 해도 그쪽에서 이제 받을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그래서 여러분도 이게 발품을 많이 파셔서 이렇게 막 돌아다니다 보시면 혹시 압니까? 100만 불짜리가 혼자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실 경우에는 이제 profit이 많아지는 거죠. 여러분한테 기회가 오는 거고. 그리고 이제 저희도 이제 또 주의하셔야 될 게, 근데 물론 이제 지금 하시다 보면 시행착오와 경험을 많이 하시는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도 bidding을 했는데 아주 저희가 lowest bidder예요. 근데 해서 다 이제 됐는데 문제 저희가 안 된 거, 아니, 저희가 됐는데 안 된, 나중에는 이제 다시 안 된 거죠. 왜 안 됐는 거니? 저희가 사인을 하나 반대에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잘못 그렇게 될 경우에는 lowest bidder인데도 이제 그 contract을 가져오지 못하는 거죠. 근데 이제 여러분이 그 contract을 준비 그 submit을 하시기까지는 paperwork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한 가지 조그마한 실수로 그 자기가 많은 이제 뭐 직접 하신다든지 직원이 하신다든지 팀이 하신다든지 하시더라도 그만큼 시간을 투자하셨는데 적은 실수로 인해서 이제 이런 그런 그 contract을 못 가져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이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데가 이렇게 쭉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마지막에 보면 Korean American Minority Business 이쪽에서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고, 그래서 이 이제 나중에 저기 이 자료가 필요하시면 뭐 협회에 전화를 하시면 아마 자료는 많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여러분은 이제 아마 가이드가 조금 필요하실 거예요. 처음에 지금 막 너무 복잡하시니까. 근데 실제 뛰어들으시면은 이제 길이 뭐 됩니다. 아무튼 그래서 너무 이게 거창하게 생각하시다 보면 뭐 못하니까. 그다음에 이제 결론적으로 여러분이 이제 register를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이렇게 물론 이제 지금이야 여러분이 뭐 몇 분이나 이 certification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가지신 분들이 또 joint venture 그리고 저쪽 그 오너 측에서도 joint venture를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제가 뭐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이제 시카고 이번에 시카고에서 그 smart lighting project가 있어요. 근데 저도 이제 그 컨퍼런스에 갔는데 제가 여기 카피를 하려다가 못했는데 이 프로젝트가 아마 이 nation 이 미국에서 아마 제일 큰 프로젝트라 그래요. 근데 이제 그게 뭐냐면은 이 시카고 street light를 전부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라이트만 가는 게 아니고 이제 pole도 이게 그 pole도 한 70% 간다고 그래요. 근데 그리고 이제 그 분야가 소프트웨어하고 이제 하드웨어 쪽에 나눠지는데 아직도 그 가격은 이제 정해지지 않는데 왜 그러냐면은 그 회사를 통해서 proposal을 지금 하게끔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아마 지금 내 회사를 제가 그 기간은 이번 다음 달인가 선정을 하는데 그 내 회사를 선정해서 아마 내 회사가 뭐 이제 같이 연구를 하겠죠. 그래서 이제 금액이 나오면은 아마 이렇게 공사를 시작할 것 같은데 minority business 저희 쪽에도 26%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자 이제 woman business에는 3%, 그다음에 이제 각종 포지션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 아마 이게 multi billion 이게 훨씬 넘는 것 같아요, 프로젝트. 그래서 뭐 회장님하고 잠깐 얘기를 했는데 뭐 이렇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리가 저 말이 그 26%지 26%를 minority 뭐 몇 회사가 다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많은 minority가 같이 joint venture를 해서 그 공사를 일부를 이제 참여할 수 있는 opportunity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이제 이런 부분도 있어서 이제 joint venture, 그 이제 제가 joint venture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멘토 아까 멘토링 하는 그 부분은 그 큰 prime contractor들도 자기들이 minority MB가 필요하기 때문에 MB들 육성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등록을 하게 되면 그쪽에서 우리가 요구하면 이제 멘토링 하는 근데 같이 이제 협력해서 일을 하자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첫째 저희도 실제적으로 지금 이제 그 government 쪽에 큰 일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첫째 인내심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냥 여기 조금 하시다가 하도 뭐 발품 많이 팔고 여기 너무 좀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복잡해요, 정리하기가. 그러다 보면 이제 중간에 give up 하시는 분이 좀 많이 있으신데, 이 인내심만 가지신다면 제가 보기에는 아마 한 1년 정도만 지나시면 충분히 길을 잡아서 여러분이 분야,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뭐 서비스랄지 product를 충분히 돈을 많이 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여기 뭐 회장님 부탁받고 뭐 자격은 없지만 실제 제가 와서 제가 했던 부분을 여러분한테 설명을 해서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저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전문 강사가 아니라 말이 좀 어눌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여러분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서 여러분이 뭐 비즈니스 하시는데 대박 나시고 돈 좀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